구독자의 취향에 따라 재생 속도를 변경하면 더 유용하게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성경을 매일 한 장씩 읽는 효과가 있고 궁금한 부분을 해소할 수 있으며 맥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창세기의 주요 인물로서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맥락으로 살펴보자. 성경 역사 및 시대적 배경, 하나님의 부르심 및 사명, 자신의 삶과 구속사와의 연결, 영적인 비중, 우리에게 남기는 메시지. 노아. 일. 성경 역사 및 시대적 배경. 노아는 창조 이후 인류가 급속히 타락한 대홍수 이전 시대의 인물이다. 창세기 육 장은 당시 상황을 단순한 도덕적 타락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전면적으로 붕괴된 상태로 묘사한다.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고 포악이 가득함이라 모든 육체가 자기 길을 땅 위에서 부패시켰다라는 표현은 인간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집단적으로 이탈했음을 의미한다. 이 총체적 타락 속에서 하나님은 인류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신다. 노아는 바로 이 심판의 전환점에 서 있는 아담 계열 인류의 마지막 의인 계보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 및 사명. 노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부르심은 단순하고 명확하다. 너는 너를 위하여 고페르 나무로 방주를 만들라. 그는 세상을 개혁하라는 명령을 받지 않았고 회개를 촉구하는 설교자로 부름받지도 않았다. 그의 사명은 오직 하나 말씀을 그대로 실행함으로 심판과 구원의 경계를 준비하는 것이었다. 성경은 노아의 반응을 평가 없이 기록한다. 노아가 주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삼. 자신의 삶과 구속사와의 연결. 노아는 심판 가운데서 보존되는 남은 자의 시작점이다. 그의 가족을 통해 인류의 씨가 다시 이어지며 하나님은 노아와 언약을 세워 창조 질서의 지속을 보증하신다. 방주는 단순한 생존 수단이 아니라 심판 속에 예비된 구원의 구조물이다. 사도 베드로는 이 사건을 훗날 그리스도 안에서의 구원과 연결하여 설명한다. 그 몇 사람 곧 여덟 혼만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느니라. 이것은 이제 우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사. 영적인 비중. 노아의 영적 무게는 업적의 규모가 아니라 신뢰의 지속성에 있다. 그는 왜 홍수가 임하는지, 언제 끝나는지 설명받지 못한 상태에서 오랜 시간 방주를 준비한다.
히브리서는 이를 믿음의 본질로 해석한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들에 대한 경고를 받고 방주를 예비하였느니라. 그의 믿음은 상황을 납득하는 능력이 아니라 말씀을 끝까지 붙드는 태도였다. 오. 우리에게 남기는 메시지. 노아의 삶은 하나님의 심판이 결코 즉흥적이지 않으며 구원은 항상 미리 준비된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세대 전체가 타락해도 하나님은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해 역사를 보존하신다. 하나님은 다수의 동의보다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해 다음 시대를 여신다. 아브라함. 일. 성경 역사 및 시대적 배경. 아브라함은 바벨 사건 이후 열방이 흩어지고 우상 숭배가 보편화된 시대에 등장한다. 그는 문명적으로 안정된 갈대아 우르에서 살고 있었으나 하나님은 그를 그 자리에서 불러내신다. 이는 기존 문명과 신앙 체계로부터의 단절을 전제한 부르심이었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 및 사명. 하나님의 부르심은 떠나라는 명령으로 시작된다. 네 나라와 네 친척과 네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목적지는 명시되지 않지만 결과는 분명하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라 선언하신다. 그의 사명은 한 민족의 조상이 되는 것을 넘어 구속사의 보편적 통로가 되는 것이다. 삼. 자신의 삶과 구속사와의 연결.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의 대표다. 아브람이 주를 믿으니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의로 여기셨더라. 사도 바울은 이 사건을 복음의 원형으로 해석하며 의가 행위 이전의 믿음으로 선언된다는 사실을 강조한다. 사. 영적인 비중. 아브라함의 영적 무게는 언약의 시작점이라는 데 있다. 그는 완전하지 않았고 두려움과 실수를 반복했지만 하나님은 그의 연약함보다 언약의 신실하심을 앞세우셨다. 그는 메시아 계보의 첫 기둥으로서 약속의 역사의 실질적인 출발선을 제공한다. 오. 우리에게 남기는 메시지. 아브라함의 삶은 믿음이란 안전이 확보된 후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응답에서 시작됨을 보여준다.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보다 부르심에 반응하는 사람을 통해 역사를 여신다. 이삭. 일. 성경 역사 및 시대적 배경. 이삭은 약속이 실제 역사로 성취되어 등장한 첫 인물이다. 그의 출생은 하나님의 약속이 인간의 가능성을 넘어 성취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 및 사명.
이삭의 사명은 개척이 아니라 언약의 보존이다. 그는 다투기보다 물러서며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스스로 지켜낸다. 하나님은 그에게 나타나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겠다고 반복하여 확증하신다. 삼. 자신의 삶과 구속사와의 연결. 모리아 산 사건은 이삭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구속사적 장면이다. 그는 제물로 바쳐질 뻔한 아들로 등장하며 이는 장차 아버지께서 독생자를 내어주실 사건의 그림자가 된다. 사. 영적인 비중. 이삭의 영적 비중은 조용하지만 깊다. 그는 언약이 인간의 추진력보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존재다. 오. 우리에게 남기는 메시지. 이삭은 모든 신앙인이 개척자가 될 필요는 없음을 보여준다. 지켜내는 믿음과 양보하는 믿음 역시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필수적이다. 야곱. 일. 성경 역사 및 시대적 배경. 야곱은 족장시대의 전환기에 위치한 인물로 그의 삶은 갈등과 도피, 회복이 반복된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 및 사명. 도망자였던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다. 이후 얍복강에서 그의 이름은 이스라엘로 바뀌며 한 개인에서 한 민족의 정체성으로 확장된다. 삼. 자신의 삶과 구속사와의 연결. 야곱의 씨에서 열두 지파가 나오고 그 계보를 통해 메시아가 오신다. 그의 삶은 인간의 자기 의존이 끝나는 지점에서 하나님의 개입이 시작됨을 보여준다. 사. 영적인 비중. 야곱의 영적 무게는 변화의 실제성에 있다. 그는 선택받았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거룩해진 인물이 아니란 하나님과 씨름하며 바뀐 사람이다. 오. 우리에게 남기는 메시지. 야곱은 하나님께서 성품이 좋은 사람보다 깨어진 사람을 통해 역사를 이루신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이름이 바뀐 후에야 사명이 분명해진다. 요셉. 일. 성경 역사 및 시대적 배경. 요셉은 족장시대의 마지막 인물로 히브리 역사와 애굽 역사를 연결한다. 그의 생애는 출애굽이라는 대구속 사건의 배경을 형성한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 및 사명. 요셉은 꿈을 통해 부르심을 받지만 그 성취는 오랜 고난을 통해 이루어진다. 그의 사명은 권력 획득이 아니라 생명 보존이다. 삼. 자신의 삶과 구속사와의 연결. 요셉의 생애는 낮아짐과 높아짐의 구조를 따라가며 이는 그리스도의 구속 사건을 가장 선명하게 예표한다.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많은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느니라. 사. 영적인 비중.
요셉의 영적 무게는 섭리를 해석하는 신앙에 있다. 그는 개인적 억울함을 넘어 하나님의 계획을 읽어낸다. 오. 우리에게 남기는 메시지. 요셉은 하나님께서 악을 제거하지 않으셔도 그것을 선으로 전환하실 수 있음을 증언한다. 이해되지 않는 고난도 구속사의 한 부분이 될 수 있다. 종합 마무리. 이 다섯 인물은 서로 다르지만 구속사 안에서 명확한 역할을 가진다. 노아는 보존, 아브라함은 시작, 이삭은 계승, 야곱은 변화, 요셉은 확장이다. 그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사람이 아니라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계신다. 성경은 인간의 위대함을 기록한 책이 아니라 연약한 인간을 통해 자신의 뜻을 끝까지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언하는 기록이다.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더 널리 알리기 위하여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